분기 경기장 대항 단체전 모두 3경기가 펼쳐지는데요. 첫 경기는 2위, 3위 팀끼리, 그리고 두 번째 1위, 4위, 마지막은 최종 결승전입니다. 먼저 준결 2위 아시아드 볼링센터 김춘식 선수가 첫 프레임 선투구하겠습니다. 준결 에버리지 192점 16파운드의 볼, 구력 15년 170cm 73kg. 아, nine and 이글 한 핀이 남습니다.
예. 5명의 선수가 펼치는 베이크 포맷 방식에서 5명 전부가 그 책임감이 크지 않습니까? 예, 맡은 프레임이 두 프레임씩인데요.
그렇죠. 네.
그 중에서 가장 그 중요하다면 중요한 프레임을 맡을 선수가 1번 주자 리드맨과 마지막 앵커를 맡은 5번 주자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죠. 기둥이 이제 든든히 돼줘야 되는 거죠.
예. 자, 어쨌든 아시아드의 김춘식 선수가 1번 주자를 맡았는데 첫 프레임을 스페어를 하네요.
에스카바. 자, 일단은 한 핀 스페어를 무난히 처리하면서 순조로운 출발하고 있는 아시아드 볼링센터 준결 2위 팀인데요. 김춘식 선수. 이번에는 사상 자이언트 볼링센터 박상재 선수가 되겠습니다. 준결 에버리지 188.15파운드의 볼, 구력 5년, 170cm, 65kg. 스트라이크.
아, 예.
아주 정확한 앵글.
예, 사상 자이언트의 박상재 선수가 팀의 리드를 맡았죠.
네.
예, 역시 그 아주 공격적이고 스트라이크 확률이 많은 선수를 1번 주자에 보통 배치를 하는데요.
네.
예, 박상재 선수 아주 인사이드 쪽으로 강력하게 포켓 쪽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자, 그것은 5인조 베이크 포맷 첫 주자가 스트라이크 치는 것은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현심 선수입니다. 준결 에버리지 203점, 15파운드 볼, 구력 9년, 168cm, 58kg. 두 번째 2프레임. 아, 5번 핀 남습니다.
네. 5번 핀을 차고 나와줬을 때 이제 스플래시 스트라이크 나오는데, 예.
네, 그래도 7번 핀이 끝에 마지막으로 넘어진 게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볼의 휘어진 편향이 가는 그 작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핀이 반발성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5번 핀을 남겼죠. 자, 아시아드 볼링장 선수는 첫 번째, 두 번째 프레임을 전부 스페어를 남기고 처리를 하고 하네요.
네. 지금 이 이현심 선수는 뭐 개인전, 단체전 두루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 선수죠.
예, 부산 상비군 소속 출신 선수죠.
나이스 커버 5번 핀 처리.
아주 기초가 착실하게 잘 되어 있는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1분기 경기장 대항 단체전 첫 경기 사상자이언트 볼링센터 김정희 선수입니다. 에버리지 166, 14파운드 볼, 구력은 3년 164cm, 58kg, 더블 찬스 2프레임.
아, 멀어요. 예.
헤드핀 놓치고요.
자, 헤드핀을 놓쳤는데 핀은 많이 나갔어요. 두 핀을 남겼습니다.
네.
1번, 2번 핀을 남겼는데 김정희 선수는 역시 첫 출전이죠. 예, 지금 사상 자이언트 소속 선수는 나왔습니다만은 텔레비전 경기는 처음인 걸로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구력이 또 3년이니까 아직은 이제 배우는 단계에서 오늘 좋은 경험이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의욕이 앞서다 보면은 쉬운 도 스페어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아주 긴장을 하고 아주 착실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처리 잘하네요.
네, 처리합니다.
자, 여자 선수를 2번, 4번 주자의 배치가 똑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이 오늘 경기의 변수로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예, 김정희 선수 처리를 잘했습니다.
아시아드 볼링센터 허성호 선수입니다. 중결 에버리지 212점, 15파운드 볼, 구력 8년, 175cm, 64kg, 3프레임.
예, 팀에서는 가장 높은 에버리지네요.
네.
아, 넘었어요. 예.
브루클린 스트라이크.
자, 예, 브루클린 존 넘었습니다만은 브루클린 존으로 꽉 찬 스트라이크. 오른쪽 보드에서 21보드 쪽을 넘어가는 브루클린 존 스트라이크인데요.
네.
네, 우측으로 밀어냈습니다만은 약간의 그 스팟 미스예요. 예. 어쨌든 그 5인조 베이커 포맷 방식에서 공격적인 저렇게 투구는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사상자이언트 볼링센터 박재천 선수 투구 준비합니다. 중결 에버리지 206.7, 15파운드 볼, 구력 5년, 178cm, 75kg.
예.
아, 지금 아주 파워가 좋았는데요.
박재천 선수도 구력이 5년밖에 되지 않고 역시 텔레비전 경기도 첫 출전인데 역시 볼이 빠르기가 아주 스피드가 있는 선수네요. 예, 왼손을 사용하는 선수인데요.
네.
예, 좌측에 4번 핀을 남겼습니다. 지금 그 성급하게 조금 투구가 됐거든요. 예, 좀 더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공격적으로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본인에게 주어진 기회가 두 프레임밖에 없거든요.
네.
예,
나이스 커버. 아주 힘이 좋은 선수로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까지 점수가 39에 39 동점입니다만은 아시아드 볼링장은 세 번째 주자 허성호 선수가 아주 행운의 스트라이크, 브루클린 존 스트라이크를 쳐놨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리합니다.
자, 그런 행운을 박말자 선수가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4프레임 준비하는 박말자 선수. 중결 에버리지 204점, 15파운드 볼, 구력 12년, 61cm, 66kg.
네.
5번 핀 남기네요.
역시 왼쪽을 치우쳐서, 예, 역시 스트라이크는 연결됐을 때 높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 팀의 그 3번 주자 허성호 선수가 아주 행운의 스트라이크, 브로큰 존 스트라이크를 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박말자 선수가 스트라이크 연결되면은 한 프레임을 도망갈 수가 있었는데요. 예, 스페어를 했습니다.
나이스 커버.
자, 이렇게 되면 아시아드는 5프레임, 세 번째 프레임까지가 59점이죠.
네.
예, 네 번째 프레임까지 약 7, 80점대 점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가비 선수입니다. 중결 에버리지 179.5, 15파운드 볼, 구력 15년, 165cm, 58kg, 4프레임.
예.
잘 들어간 듯 보였는데요. 9핀.
김가비 선수도 오랜만에 출전을 했네요. 사상 자이언트 소속의 선수로 출전했습니다만은 역시 김가비, 김정호 선수가 팀의 핵심이에요.
네.
두 선수의 구력이 15년, 20년이거든요.
네.
나머지 선수들은 3년에서 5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두 선수가 팀을 주축을 이뤄서 끌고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아, 위험해요. 아니에요. 예.
아, 실수를 하고 마네요.
빨라요. 예. 예.
그러나 아주 격려의 박수를 쳐주고 있는 팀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자, 다음 마지막 앵커는 아시아드 볼링센터에서는 엄주형 선수가 되겠습니다. 중결 에버리지 185점, 16파운드 볼, 구력 4년, 186cm, 90kg.
아, 강력한, 예, 볼이 쿵 하는 소리 났죠?
아주 파워풀. <laughs> 네.
좀 파워풀하게 파워볼링을 구사하는 선수네요. 아, 지금 자신있게 포켓 좀 노렸습니다만 두텁게 들어갔기 때문에 좌측에 역시 또 4번 핀을 남겼습니다. 역시, 예.
볼이 아주 빠르게 굴러가면서 또 아주 독특하게 지금 릴리즈하는 자세를 보이는데요.
예.
훅이 아주 많이 이루어지면서 나이스 커버.
입사각이 그 아주 크게 쓰는 선수죠.
그렇네요.
예, 그 회전력이 자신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자, 엄주형 선수 사상 자이언트 볼링센터 김정호 선수인데요. 중결 에버리지 206점, 15파운드 볼, 구력 20년, 175cm, 65kg.
예, 구력이 아주 많은 선수 김정호 선수 역시 텔레비전 경기 오랜만에 출전을 했습니다.
네.
역시 팀의 주축인 선수죠. 예, 중결 에버리지도 팀에서 가장 높으네요. 네, 10개 공략이 됐어요.
9핀. 네.
예.
스트라이크 노렸어요, 분명히. 김정호 선수는. 또 4프레임이 지금 오픈이었기 때문에 지금 마음이 약간 급한 면도 있었죠.
김정호 선수도 역시 그 스트라이크를 노렸습니다만은 좌측에 7번 핀 한 핀 남겼습니다.
네. 자, 경기장 대항 단체전 첫 경기입니다.
나이스 커버 처리.
예, 지금은 저희들이 그 reactive 볼, 아주 회전력이 많은 그 볼이 지금 생산이 되어서 bowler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전에 10년여 년 전만 해도 우레탄 볼을 저희들이 사용을 했거든요.
네.
예, 그 당시에 김정호 선수가 아주 높은 점수를 친 선수예요. 예.
아, 활약을 했군요. 자, 아시아드 볼링센터 김춘식 선수는 6프레임. 스트라이크.
아, 예. 자, 역시 스트라이크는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맞불 작전을 나가네요.
<laughs> 네. 네.
역시 1번 주자와 팀의 앵커인 5번 주자의 역할이 돋보이는 5인조 베이커 포맷 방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18보드를 아주 타이트하게 공략을 했어요. 예. 교과서대로 볼이 11보드 정도에 얹혀서 지금 롤을 계속 형성하면서 말이죠. 전진 회전을 형성하면서 포켓존에 들어가는 타이트한 공격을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아시아드 볼링장이 한 프레임 정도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사상 자이언트 김정희 선수. 자, 더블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7프레임. 아, 이런.
아, 이거 보세요. 예. 역시 그 첫 출전인 <laughs> 부담이 크단 말이에요.
네.
예, 박상재 선수의 스트라이크를 두 번의 찬스를 전부 이어지지 못하고 지금은 아주 큰 big split이 났습니다. 7번, 10번 핀이죠.
자, 축구 골대 같은 골포스트, 침대, 예.
네, 저것이 이제 그렇습니다. 저것이 이제 볼의 편향의 차이도 있고 10개 공략이 됐고요. 김정희 선수가 지금 가장 팀에서는 가장 낮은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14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마저도 <laughs> 하나도 처리를 하지 못함으로써 더블에 아주 좋은 기회를 오픈으로 대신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허성호 선수죠. 아시아드 볼링장.
세 번째 프레임에서는 브루클린 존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나왔었는데
네. 에버리지가 가장 높은 선수 212점인데요. 8프레임.
멀어요.
아, 헤드핀을 놓치는 6핀입니다.
예, 예. 지금은 아주 어려운 라인을 설정을 했다. 스팟 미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오일량이 가장 분포가 많이 되어 있는 out of bound OB 지역으로 볼의 딜리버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헤드핀을 놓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네요.
역시 그 앞서 나갈 때 냉정하게 도망가줘야 되는데 지금은 아주 큰 카운트 미스예요. 네 핀을 손해를 보고 또 어려운 스페어를 남겼기 때문에
네. 자, 처리할 수 있을지?
그렇죠.
나이스 커버.
저렇게 타이트하게 공략을 해줘야 되죠. 예.
자, 위기를 잘 넘기는 허성호 선수.
만약에 여기서 스페어를 미스를 했더라면 오픈 프레임이 되면 25핀이 앞서 나가는 핀을 거의 10핀 정도를 까먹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자, 김가비 선수인데요. 사상 자이언트 9프레임. 아, 여기서 파운데이션을 만들어줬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아, 김가비 선수, 예. 예, 김가비 선수가 연습을 그렇게 그다지 많이 하지 못한 모습이 역력하네요.
아, 네.
이렇게 찬스가 왔을 때 김가비 선수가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만들면서 뒤져 있는 점수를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마지막 팀의 앵커에게 넘겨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사실 99년, 2001년까지도 아주 활발한 활동을 했던 김가비 선수인데,
네. 한 2년 정도를 본인이 사정에 의해서 볼링을 쉬었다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다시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오늘 그 사상 자이언트 볼링장의 대표 선수를 나왔거든요.
네.
역시나 그 오늘 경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연습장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이미 승부는 갈라졌죠.
그렇죠.
예.
자, 아시아드 볼링센터 엄주영 선수 앵커입니다.
예, 아주 훅을 아주 크게 쓰는 선수죠.
그렇습니다.
예.
10프레임 제1투구.
아, 강력하네요.
스트라이크.
예.
아, 이렇게 아주 통쾌하게 호크하게 스트라이크 구사되는군요. 뭐 공이 바로 휘어 들어가면서 빨려 들어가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16판도 가장 무거운 볼을 저렇게 자유롭게 말이죠.
네.
아, 파워풀하게 구사를 합니다. 입사각도가 아주 크게 쓰는 선수예요. 예. 회전이 적어도 15회전 이상 나오는 트위너와 크랭크 구조의 중간 형태의 볼링을 구사하는 선수, 파워풀한 볼링을 구사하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손에서 떨어지자마자 릴리스에서 실어나가는 힘이 대단합니다.
예, 강력하게 구사를 하죠. 예, 턴의 동작이 아주 일품이에요.
자, 이번에는 5핀.
예, 그러나 저렇게 파워풀한 볼링을 구사하는 선수가 자칫 일관성 있는 투구에서 흐트러지면은 이렇게 큰 스플릿이나 카운트 미스가 나올 확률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것은 아주 낮은 자세에서 연습량이 충분히 뒷받침됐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큰 장점을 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 투구. 자, 좌측에 3핀만을 처리합니다.
네, 191점이죠.
자, 아시아드 볼링센터 191점, 사상자이언트 볼링센터 170점으로 일단 아시아드 볼링장이 결승전에 먼저 진출하는 모습입니다.